나 자신의 노래, 월트 휘트만. 맨해튼 태생의 한 사나이. 성미가 거칠고 살집 좁고 욕정이 넘치고 잘 먹고 잘 마시고 잘 생산하고 감상주의자는 아니고 남의 위에 서 있는 자 아니고 그러나 그들과 유리된 자 아니다. 방종하지도 않고 그렇대도 도학자도 아니다. 문이란 문에서 자물쇠를 떼어버려라. 옆기둥에서 문 자체를 떼어버려라. 누구나 다른 사람을 내리깎고 누구나 다른 사람을 내리깎는 사람을 나는 내리깎는다. 무엇이고 동작이 가고 말이 가면 그것은 결국 내게로 돌아온다. 나를 통하여 영감의 물결은 오고 가고 나를 통하여 흐르는 조류와 지표. 나는 원시적인 아무 말을 하고 데모크라시의 신호를 보낸다. 단호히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은 조건으로 그들의 분신적 상대물을 취하지 않는다면 나는 아무것도 받아들이지 않으려 한다. 나는 사랑한다. 블라디미르 마야코프스키. 의뢰 그런 법. 태어날 땐 누구나 사랑의 씨와 함께하나 직업, 수입 및 기타 등등의 와중에서 가슴의 토양은 하루하루 굳어져만 가지. 심장은 몸통 속에, 그리고 몸통은 셔츠 속에. 그런데 그것도 모자라 어느 멍청이가 커프스를 만들어내고 가슴 베개에 뻣뻣하게 풀을 먹였지.
다 늙어서야 정신을 차리고 여자는 화장을 하는 둥, 남자는 밀려식 체조를 하는 둥 난리법석. 하나 너무 늦은걸. 살가죽에는 주름이 쪼글쪼글. 사랑의 꽃은 피고 또 피다가 오그라들지. 어린 시절 나도 사랑을 적당히 타고났지. 하나 인간이란 어린 시절부터 버릇을 배워야 한다지. 나는 리온 강가로 달아나 하릴 없이 쏘다녔지. 엄마는 화를 내셨어. 못된 녀석. 아빠는 허리띠로 때려주겠다고 으르렁거렸고, 한때 나는 삼 루블짜리 위조 지폐를 손에 넣고는 담장 아래 군인들과 노름을 했지. 셔츠도 안 입고 맨발로 꾸타이시 땡볕에서 일광욕을 했어. 등허리에 햇빛을 태우고 그 다음엔 배를 태웠지. 창자에서 꼬르륵 소리가 날 때까지. 햇님도 아마 놀랬을 거야. 아니, 저렇게 작은 녀석이, 잘 보이지도 않게 작은 녀석이. 그래도 감정은 제법 풍부한데 저 작은 몸속에 태양과 강과 산을 위한 공간이 있을까? 인빅투스, 윌리엄 언스트 헬리. 온통 칠흑 같은 암흑, 나를 감싸고 있는 밤은 억누를 수 없는 내 영혼의 신들이 무슨 일을 벌일지라도 감싸한다. 잔인한 환경의 마수에서 난 움츠리거나 소리내어 울지 않았다. 내려치는 위험 속에서 내 머리는 피투성이지만은 굽히지 않았다. 분노와 눈물의 이 땅을 넘어 어둠의 공포만이 어렴풋하다. 그리고 오랜 재앙의 세월이 흘러도 나는 두려움에 떨지 않을 것이다. 문이 얼마나 좁은지 아무리 많은 형벌이 날 기다릴지라도 중요치 않다. 나는 내 운명의 주인, 나는 내 영혼의 선장. 길가메시 서사시. 인간은 신들이 정한 순서에 따라 태어나 살다가 죽는다. 그러니 마지막이 올 때까지 삶을 즐겨라. 절망이 아니라 행복으로 살아라. 매일매일 즐겁게 살아라. 맛있게 음식을 먹고 목욕하고 기름을 발라라. 알록달록 번쩍거리는 깨끗한 옷을 입고 내 집이 음악과 춤으로 가득 차게 하라. 네 손을 쥐는 아이들 소중히 사랑하고 네 아내를 너의 품에서 기쁘게 하라. 그렇게 사는 게 인간의 운명이요 가장 잘 사는 법이니라. 지금 알고 있는 걸 그때도 알았더라면. 킴벌리 키버가. 지금 알고 있는 걸 그때도 알았더라면 내 가슴이 말하는 것에 더 자주 귀 기울였으리라. 더 즐겁게 살고 덜 고민했으리라. 금방 학교를 졸업하고 머지않아 직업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으리라. 아니, 그런 것들은 잊어버렸으리라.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해 말하는 것은 신경 쓰지 않았으리라.
그 대신 내가 가진 생명력과 단단한 피부를 더 가치 있게 여겼으리라. 더 많이 놀고 덜 초조해했으리라. 진정한 아름다움은 자신의 인생을 사랑하는 데 있음을 기억했으리라. 부모가 날 얼마나 사랑하는가를 알고 또한 그들이 내게 최선을 다하고 있음을 믿었으리라. 사랑에 더 열중하고 그 결망에 대해서는 덜 걱정했으리라. 설령 그것이 실패로 끝난다 해도 더 좋은 어떤 것이 기다리고 있음을 믿었으리라.